안효섭, 이성경의 설렘이 업그레이드된다. 11일 SBS 새 금토 드라마 낭만닥터 김사부 3측은 3년차 커플이 된 서우진, 안효섭 역, 과 차은재, 이성경 역, 의 로맨스 스틸컷을 첫 공개했다. 낭만닥터 김사부는 지방의 초라한 돌담병원을 배경으로 벌어지는 진짜 닥터 이야기를 그린다. 괴짜 천재의사 김사부, 한석규 역과 그를 만난 청춘 의사들의 성장기, 신념을 지키려는 의료진의 고군분투 등을 그려냈다. 특히 2016년 방영된 시즌1과 2020년 방영된 시즌2 모두 최고 시청률 27%를 돌파하는 메가히트를 기록했다. 그 가운데 서우진과 차은재는 청춘 의사들의 방황, 열정, 좌절 그 속에서 싹트는 로맨스를 그리며 많은 사랑을 받았다. 위기 속에서 함께 성장한 두 사람은 시즌2 최종회에서 선 넘은 리셋 키스로 서로의 마음을 확인해 안방극장을 들썩이게 했다. 시즌3 제작 소식과 함께 리셋 커플의 3년 후를 궁금해하는 열혈 시청자가 많았다. 공개된 스틸컷에는 바쁜 돌담병원 안에서 막간 휴식을 취하는 서우진과 차은재의 일상이 담겨 있어 눈길을 끈다. 자판기에서 뽑아먹는 밀크커피는 두 사람에게 추억이 깃든 아이템. 자판기 앞도 로맨스 장소로 만들어버린 3년차 커플의 낭만 기운이 보는 이들의 마음까지 설레게 만든다. 무엇보다 이전보다 더 가까워지고 편안해 보이는 서우진, 차은재의 모습에 3년 사이 이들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 궁금증을 증폭시킨다. 차은재 앞에서 밝게 웃는 서우진과 그런 그를 보며 수줍게 미소 짓는 차은재의 모습이 포착된 것.